그날이 오면 시몬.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오면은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주기만 하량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올리오리다. 두개골이 깨어져 산산조각 나도 기뻐서 죽사오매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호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둘쳐매고는 여러분의 행열에 앞장을 서오리다. 우렁찬 그 소리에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이제 우리의 자유와 평등, 우리의 꿈이 이루어져 그날이 왔다. 드남 경제인이여, 빈곤 퇴치와 세계 평화를 목적으로 다 함께 나아가자, 나아가자, 나아가자.